여보세요? 아, 뭐 녹화하셨나 봐요? 아, 진짜. 아, 아까 전화한 이유가 잠깐만요.
통화됐나 봐. 국진이 통화됐나 봐.
스피커 누나가 물어봐 줘봐.
뭐라고? 여보세요? 아, 갑자기.
아니 오늘 저기 외박해도 되냐고 저 물어보셔야죠. 아니 오늘 저기 외박해도 되냐고 물어보셔야죠.
아, 나 자고 간다고요. 나 자고 간다고요.
좀 이상하다. 자고 간다 가니까.
이거는 통보인데요? 네.
나 자고 간다고요.
알았어.
네?
아, 알았어.
오빠!
문영이 언니예요.
오빠 문영이에요.
아, 문영아.
오빠 뭐 놀러 와요.
아유, 그래. 아이, 문영이. 아니야, 문영이 잘 지냈어?
그럼 오빠 너무 보고 싶어.
아, 그러게. 나도 보고 싶다.
그러니까 오빠 꼭 놀러 와요.
형님, 저 홍이에요.
아, 재홍이?
네네.
그래, 재홍아.
네. 형님 이번에 겨울 특집으로 친구 지인 데려오기로 했는데요. 제가 데려온 사람 한번 바꿔드릴게요. 한번 통화 한번 해보세요, 형님.
누구하고 말?
형님 안녕하세요. 저 이종범입니다.
아유, 바람에 아들.
네.
바로 맞다.
네.
지금 아들이 지금 경기를 지금
네, 하고 있죠.
숨가쁘게 하고 있는데 지금.
네.
아, 또 아빠는 또 친구.
아, 형님 운동 너무 좋아하시니까.
네.
경기를 뛰고.
<laughs>
야, 진짜 어떻게 그 바람의 아들이 거기를 또 놀러 왔다니까 그것도
네.
네.
불청의 또 자랑이네.
네, 한번 나중에 따로 봬요, 같이.
꼭 한번 하자고요.
네, 연락 주십시오.
예, 여보세요, 국진이 형. 저 광규예요.
아, 그래, 광규야.
형, 아니 그 저기 뭐야, 저 너무 쉽게 수지 씨를 저기 외박을 허락하시는 거 아니에요? 요즘 <laughs> 아니 남들은 다 외박을 지금 결혼하신 분 세 분 오셨는데 굉장히 고민해서 이렇게 외박을 시켜주셨는데.
강규야, 내가 거기 잘 알잖니.
예? 예.
강규야, 내가 거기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잘 알잖아.
아, 그래요? 어쨌든 외박을 허락하신 거죠?
아니, 당연하지.
알겠습니다. 사랑꾼 바꿔드릴게요.
사랑꾼.
사랑꾼 바꿔드릴게요.
사랑.
사랑꾼. 혼자 잘 수 있겠어요?
혼자 못 자냐? <laughs> 참, 무슨 얘기야.
혼자 잘 수 있겠어요?
아유, 겨우 어떻게 힘들더라도 겨우 자야지.
알겠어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네, 그러면 내일 봐요.
알았어, 재밌게 놀아.
안녕히 주무세요.
네, 네.
네.